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챕터 영상들을 모아서 찾아볼 수 없으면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금주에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부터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절 봅시다. At the sound of loud trumpet, he will send his angels to bring his chosen ones together from all of the earth. 자, at the sound of 뭐뭐의 소리에 라는 뜻이죠. Loud trumpet, trumpet은 뭐예요? 나팔이죠, 나팔. 그 커다란 나팔 소리에 he will send. 자, 그는, 여기는 그는 물론 이제 예수님이죠. Will send his angels. 천사들, 그분의 천사들을 보낼 것이다. To bring his chosen one. Chosen one은 여기 백성들, 어, 선택되어진 백성들. 그러니까 선택받은 어, 백성들을 어, bring together는 함께 모은다 이 말이죠. 함께 모으기 위해서 어디로부터? 아, 함께 가지고 온다. 함께 데리고 온다 이 말이에요. 함께 데리고 오기 위해서 from all of the earth. 어, 이 세상에 에, 이 에, 모든 곳에서, 이 세상 모든 곳에서로부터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끝났어요. 어, 최후 심판에 관한 이제 얘기는 끝났고, 그 다음에 또 어, 레슨 어, 끝난 것은 아니네요. 또 계속 이어집니다. 어, lesson from a fig tree. Fig, fig이 뭐예요? Fig. 예, 돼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피아이지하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무화과 나무예요. 무화과 나무로부터의 레슨, 교훈이죠. 배우는 거. 무화과 나무로부터 배우는 거. 삼십이 절. Learn a lesson from a fig tree. 자, 교훈을 배우라. 여기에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으면 명령문이라고 그랬죠. 어, 뭐뭐 해라, 배워라. A lesson from a fig tree. 자, 무화과 나무로부터 어, 이 교훈을 배워라.
When its branches sprout. 자, its는 앞에 나와 있는 어, 무화과나무, fig tree를 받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의, 이 말은 무화과나무의란 뜻입니다. 무화과나무의 branches, 어, 나뭇가지들이 sprout은 뭐예요? sprout. 싹이 돋는 걸 말하죠. 싹이 트는 거. 어, 싹이 어, 트고 start putting out leaves. 자, 싹이 타가지고 이제 나, 이파리가 나오는 걸 말합니다. 나오기 시작할 때 put out은 뭐예요? 내놓는다. leaves는 뭐예요? leaf의 복수형이죠. 어, 나무 이파리들. 자, 나무 이파리들. 나무 이파리들을 갖다 밖으로 내, 이, 이, 밖으로 어, 내뻗기 시작할 때란 뜻입니다. You know that summer is near. 자, 너희는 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자, 너희는 안다. 이 s 어, 이, 어, 주어가 어, you예요. Know가 동사고 that 이하를 안다. 너는 안다 that 이하를. 아, 이 여름이 가까웠다는 것을 너희는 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절 so. 그래서 when you see all these things happening. 자, 그래서 여러분이 볼 때에 여러분들이 all these things, 이 모든 것. 자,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들을 본다. 모든 것들이 뭐뭐하고 뭐뭐한다 할 때는 이 ing를 붙여줘요, 뒤에. 그리고 동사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노래하는 것을 어, 이 볼 때라고 뭐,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You see all these things singing 하면 되죠. 자, 아, singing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이, 여러분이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에, 일어나는 것을 볼 때, 자, 여기까지 종속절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종속절이에요. 그리고 이하는 주절이죠. 종속절은 항상 대체적으로 앞에 이렇게 예, 접속사가 있습니다. 접속사. 자, you will know. 여러분은 알 것이다. 무엇을 알아요? That 이하. The time has almost come. 그때가 거의 왔다. 그때는 뭐요? 세상 종말의 날입니다. 그때가 거의 왔다. 예수 재림의 날을 말해요. 그때가 거의 왔다는 것을 너희는 알게 된다. 삼십사 절. I can promise you. 자, 여기 봅시다. 보통 이런 형, 형식이에요. 나는 약속할 수가 있다. Promise 사람 that 약속 내용. 자, 예, 사람한테 약속한다 할 때, 예, 누구 뭐뭐한테 약속한다 할 때 I promise you 또는 뭐 어, 너한테 예, 약속한다 할 때 I promise you. 그에게 약속했다 하면, 그에게 예, 약속할 수 있다 하면 I can promise him 하고 다음에 약속 내용이 나옵니다. 에게 을이에요. 누구누구에게, 자, you가 누구누구에게가 되죠. 어, 또 that 이하도 역시 간접 목적어가 됩니다. 아, 직접 목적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 두 개일 때는 사형식 문장이라고 했죠. 자, 봅시다. I can promise you. 나는 너희에게 that 이하를 약속할 수가 있다. Some of the people of this generation. 자, 어, 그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 그런데 또 여기에 of this generation입니다. Generation이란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세대. 예. 예, 이, 이 this generation 하면 이 세대고 다음 세대라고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Next generation. Next generation이라고 하면 되죠. 자, 이 세대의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will still 아직도 be alive. 살아 있을 것이라고 약속한다. 뭐뭐 할 때? 자, 봅시다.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When all this happen. 자, 이 모든 것이 일어날 때라고죠. All this happen. 이 모든 것이 일어날 때 살아있을 것이다. 자, 삼십오 절입니다. The sky and the earth won't last forever. 어, 이 하늘과 땅이, 어, 하늘과 땅이죠. 어, the earth. 하늘과 땅은 won't는 무엇의 준말? 어, will not의 준말이죠. will not. 자, 예, 하늘과 땅은 어, won't last. last는 마지막이 아니고 여기서는 지속한다, 계속한다 뜻이죠. 어, 지속하지 않을 것이다, 계속하지 않을 것이다. Forever, 영원히란 뜻입니다. But 그러나 my words will. Will 다음에 뭐가 생략됐어요? last가 생략됐죠. 자, last는 뭐예요? 계속한다, 지속한다. 나의 말들은 지속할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 이 시작될 때, 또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어, 있을 것입니다. 자, 영원히 계속된다. 땅이 없어져도 이 지, 지구가 종말이 와도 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이, 그런 얘기예요. 자, no one knows the day or time. 아무도, 자, 여기는 이제 이 성경 구절이 아니고 제목입니다. No one knows the day or time. 아무도 그날, 바로 그 심판의 날, 예수 재림의 날, 어, 세상이 끝나는 날, 그날을 모른다. 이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예, 삼십육 절. 자, 삼십육 절 올려서 보겠습니다. 자, 삼십육 절 봅시다. 자, no one knows. 아무도 그날을 모르고 그 시간도 모른다.
어, the angels in in the heaven, in heaven입니다. 어, 이 잘 안 보이는데 heaven. 어, 이 천국에 있는 천사들조차도 어, even, even, even이 even일 거예요. Even. 어, 천국에 있는 천사들조차도 don't know, 모른다 이 말이에요. And the Son himself doesn't know. 심지어 the Son은 누구예요? 대문자로 써 있습니다. Son of Man이라고 그랬죠? 어, 이 또는 Son of God으로 봐도 좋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자신도 doesn't know, 모른다. Only the Father knows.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 아버지만이 아신다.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 중요한 말입니까? 요즘 종말론을 어, 내세워가지고 사이비 어, 이 교주들이 나타나서 어, 이 사람들 갖다가 아, 이 속이는 그런 일이 많아요. 그래서 사이비 종교가 아닌지 사이비 교회가 아닌지 이건 우리가 분명히 알고 교회를 다녀야 됩니다. 이, 어, 이, 이 사람들은 왜 그 사이비 교주들은 종말론을 내세우느냐? 자, 세상에 망한다. 너희들 가지고 있는 거 다 소용없다. 다 나한테 바쳐라. 이런 논리예요. 그래서 어, 이 그런 사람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분명히 성경에는 자, 성멸, 어, 성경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세상 종말의 날은 천사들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심지어 모른다고 했어요. 오직 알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칠 절입니다. Uh, when the Son, uh, Son of Man uh, appears. 자, 인자, 아, 인자는 사람 인자, 아들 자자라고 했죠? 예, 사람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에 예, things will be just as. 뭐뭐가 똑같다? Just as는 뭐뭐가 똑같다 이 말이에요. 이 사물들이 똑같을 것이다. 이 일들이 똑같을 것이다. They were when Noah lived. 노아가 살았을 때, 예, 예, 와, 그, they, 예, 노아가 살았을 때와 똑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구약성서에 나오는 얘기인데, 예, 예, 이, 노아의 방주 여러분들 아시겠죠? 커다란, 어, 이, 이, 온 세상을 갖다가 홍수로 뒤덮어버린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오직 하나님만이, 예, 하나님이 노아만, 노아와 다른 어, 몇 명만을 살려주신 일이 있죠. 바로 그것을 지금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삼십팔 절입니다. People were eating, drinking, and getting married up to the day. 자, 우선 여기까지 봅시다. 사람들은 were eating, 먹고 있었고, drinking, 마시고 있었고, getting married, 결혼도 하고 있었다 이 말이요. Right up to the day, 바로 그날까지. Uh, right up to the day, 바로 그날까지. That flood came. 자, 여기에서 이제 에, 여기에서 이제 이 the day라고 했어요. The day the flood came and Noah went into the big boat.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바로 그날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that을 써줬어요. 바로 그날, 즉 어떤 날이냐? 바로 여기서 that은 우리말 즉하고 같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바로 그날 하면은 A equal B, equal하고 같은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우리말로는 즉 또는 수학으로 말하자면 equal하고 같은 뜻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보통 우리가 문법에서는 뭐뭐 할 때라고 할 때는 때를 나타내주는 어, 이 선행사가 오면은 when이라는 예, 관계 부사를 써주죠. 여기서 관계부사 when을 써줘도 관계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 어, 이 홍수가 왔고 노아가 어, 커다란 보트로, 커다란 보트는 방주죠. 노아의 방주로 어, 들어간 바로 그날까지, 바로 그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모르고 세상이 망, 망하고 어쩐다는 그 사실도 모르고 먹고 마시고 결혼도 하고 했다 이 말이에요. 삼십구 절입니다. They didn't know anything uh, was happening. 자, 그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 뭐뭐 할 때까지? Until the flood came. 바로 홍수가 올 때까지. 그리고 swept them all away. 에, 뭐뭐 할 때까지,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죠. The flood came. 자, 홍수가 올 때까지. 그리고 또 swept는 뭐예요? 홍수가 swept 한다. Swept는 어, sweep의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또는 과거 분사형. 자, 그, 그, 그들을 갖다가 all away. 그들 모두를 갖다가 away. 휩쓸어 버린다. 이 말. 휩쓸고 가버려요. 휩쓸고 가버려요. 휩쓸어 버릴 때까지란 뜻입니다. 아, 여러분들 그 쓰나미란 말씀 아시죠? 어, 쓰나미. 예. 일본에서 쓰나미 일어나고 동남아에서 쓰나미 일어나, 쓰나미가 일어났었죠. 바로 그렇게 휩쓸고 가버린다 이 말이에요. That is how. 그것이 it will be. 그것이 아, 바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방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방법이다. When 뭐뭐 할 때? 자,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라고 했어요? 뭐뭐 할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When the Son of Man appear. 바로 인자가 나타날 때. 이 인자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죠. 사십 절입니다. Two men will be in the same field. 두 남자가 똑같은 밭에 있을 것이다. 그러나 only one will be taken. 그러나 단지 한 사람만이 take는 뭐예요? take는 취한다. 어, 한 사람은 취해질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한 사람만 데리고 가지고 다른 사람은 will be left. Left는 leave의 과거 분사형이죠. 에, 자, 이것도 과거 분사형이고 이것도 과거 분사형. 근데 에, 여기서는 취해지고 남겨지고. 자, 취해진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오직 한 사람만이 그 밭에서 취, 취해진다 이 말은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어, 노아의 방주 속으로 어, 이 구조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다른 한 사람은 will be left, 바로 그 밭에 있으니까 홍수가 휩쓸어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버리죠. 바로 그걸 말합니다. 이 세상을 갖다가 휩쓸어 버릴 때 예, 똑같은 밭에 있었지만 똑같은 방, 밭뿐만 아니라 똑같은 방에 있다 할지라도 똑같은 강의실에 있다 할지라도 똑같은 어, 이 곳에 장소에 있다, 시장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천국으로 구원받고 들려 올림을 받고 다른 한 사람은 거기에 놓여진다. 즉 어, 휩쓸어져 버린다. 쓰나미가 휩쓸어가지고 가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죽는 거죠. 자, 사십일 절 그러니 열어주시기 바랍니다.